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아, 오늘은 토끼띠분들 십일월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아, 우리 토끼띠분들 어, 대체적으로 머리가 참 좋고 영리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또 재주도 많고 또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전문직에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아, 또 끼가 많으셔서 이렇게 서비스업에 계신 분들도 많고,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예술성도 굉장히 높고 어, 전문 분야에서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이 사람 속에서 어, 인간 풍파가 많이 따라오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는 사주가 강하기 때문에 아, 인연의 끈으로 짧아서 또 혼자 계신 분들도 있어요. 아, 우리 토끼띠 분들이 평탄하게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평탄하게 움직이시겠지만 이렇게 뭐랄까 아, 인연의 운이라든지 곡절이라든지 좀 풍파를 겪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초년에는 사람 때문에 힘들었다가 아, 그래도 말년으로는 그래도 내가 의지할 사람이 생기고 내 사람이 있으려는 사주들이 많기 때문에 초년에 고생을 좀 안고 가셔야 되는 수가 있어요. 아, 우리 토끼띠 분들 십일월 달 운에서는 어, 음력으로 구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이기 때문에 어, 대체적으로 어, 합이 드는 그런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십일월 달에는 내가 어, 움직이고 또 금전을 벌고 갈 수 있고 또 사람 속에서 힘들었던 것도 좀 해결되고 가는 수고, 아, 십일월 운세에서는 좋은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 내가 힘든 것도 풀어줘야 되는 수에 들어와 있지만 그래도 사람마다 조금 틀리겠고 그래도 나이별로 조금은 틀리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 참고하세요. 어, 스물두 살 기묘생분들, 어, 부모님 곁을 떠나서 군복무에 계신 분들도 있겠고 또 학교를 따라 지방으로 움직이신 분들 아니면 타지방으로 움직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우리 스물두 살 토끼띠 분들이 요 십일월 달에 대체적으로 굉장히 활성화 있게 움직일 수 있는 달이에요. 어, 내가 뭐 일을 하던가 공부를 하던가 내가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있더라도 굉장히 활동성 있게 바쁘게 움직여주고 내가 맡은 바 일을 책임있게 움직일 수 있고 내가 사람들한테 움직이면서도 이렇게 지금 뭐라 그래 내 성취감 또 사람들한테 또 그만한 인지도도 얻을 수 있는 달이고 어, 내가 내 능력이 날개를 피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우리 스물두 살 토끼띠 분들은 어, 활성화 있게 움직여주시고 굉장히 자신감 있게 움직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매사에 공부나 뭐 취업이나 이렇게 움직이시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바쁜 달인데 이성으로 또 친구 간에 또 인연의 풍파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괜히 내가 만나던 사람하고 이렇게 약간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주위의 사람들하고 입설레 기설레 이렇게 안 좋은 수에 이렇게 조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스물두 살 토끼띠 분들은 일은 성취감을 느끼지만 내가 사람 수에서 약간 구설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네 살 정묘생분들, 어, 서른네 살 정묘생분들이 어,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혼자 계신 분들한테 인연의 운이 들어와서 내 사람을 만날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어, 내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내 업을 하시는 분들이 십일월 달엔 대체적으로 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 직장에서도 내가 사람들한테 어, 뭐 힘들었던 일도 해결되는 수고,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어울리면서도 어, 내가 활동성 있게 움직이고 내 영역을 보여줄 수 있는 달이고, 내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 내 운에선 사업문도 영업문도 열려있기 때문에 금전의 운도 같이 들어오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서른네 살 우리 토끼띠 분들이 어, 요 십일월 달에 인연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귀인의 운도 들어오지만, 아, 결혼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인연의 운이 따라올 수 있는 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결혼하신 분들은 어, 괜히 이런 거 자칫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생각 잘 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부부간의 운에서도 어, 사람 속에서 약간 근심이 쌓이라는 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밖에서 사람을 자칫해서 만났다가는 내가 망신수가 들어오고 어, 사람 때문에 큰 탈이 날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대체적으로 서른네 살 토끼띠 분들은 어, 운에서 금전운도 열려있고 사업운이나 또 직장에서도 내가 좋은 일도 있겠고 사람들하고 잘 융합돼서 움직이는 이런 수에 들어와 있지만, 요 인연의 끈으로 괜히 자칫하다가는 내가 구설, 풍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문서운은 따라옵니다. 어, 문서를 자꾸 내가 움직이신다든가 변화 변동을 주고 움직이시는 거, 내가 내 문서를 차문서라든지 집문서라든지 이렇게 자꾸 움직이시는 거 조금 버겁더라도 욕심내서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운에서 받쳐주고 내가 문서를 자꾸 움직여도 이 문서가 나한테 좋은 문서가 될 수 있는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우리 마흔여섯 살 을묘생분들, 어, 마흔여섯 살 을묘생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힘드셨던 분이 많아요. 내가 몸수도 굉장히 힘들게 가신 분들도 있고, 어, 금전으로 내가 한참 벌고 열심히 했어도 항상 제자리인 것 같고 발전이 없어도 속상하셨던 분들 참 많습니다. 어, 이달에는 어, 금전수도 내가 열리는 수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 마흔여섯 살 토끼띠 분들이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성주운도 들면서 내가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데, 이 대운이 요 찬바람 불면서 지금부터 그 운이 역할을 해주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내 업을 하시는 분들, 어, 힘들고 답답하고 금전으로 항상 제자리인 것 같고 메꿔도 메꿔도 끝이 없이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 아, 요 십일월 달부터는 요 운이 작용을 하면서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고 내가 조금 조금 나아지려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내년수 성주가 들면서 내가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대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의 운에서는 요 십일월 달부터 매사에 보이지 않게 금전이 이렇게 쌓이는 경우고, 어, 금전을 내가 벌고 갈 수 있는 운이고 내가 힘들었던 금전운에서 지금 풀어지려는 운에 같이 들어와 있어요. 또 문서의 변화 변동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마흔여섯 살 토끼띠 분들이 문서의 변동이나 변화라든지 내가 문서를 쥐고 놓고 가시는 일에 큰 해가 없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는 문서 변동 움직여 주셨으면 괜찮습니다. 아, 또 내가 뭐 내 업을 직장 생활을 하고 새로 일을 시작하시고 새 사업을 하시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 운은 들어와 있지만 사람마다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 틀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마흔여섯 살 토끼띠 분들은 어, 내가 내 업으로 뭐 바꿈을 주든가 전환을 하시든가 새롭게 또 사업을 하시든가 투자를 하시든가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 마음만 믿고 자신감만 믿고 움직이지 마시고, 이 운이 들어오면서 대운 역할도 해주지만 비운으로 역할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요 상담을 좀 잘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운에서는 들어와 있는 운이고 대운이고 또 비운으로 부딪힐 수 있는 분이 괜히 내가 운이라 생각해서 새롭게 시작했다가는 괜히 금전수로 어, 또 손에 손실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마흔여섯 살 토끼띠 분들이 운은 대체적으로 열리지만 내 몸은 조금 힘들어요. 어, 내 몸수로 굉장히 무겁게 갈 수 있고, 어, 괜히 또 뭐랄까 지병을 얻는 수에 들어와 있고 또 몸이 이렇게 움직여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저녁에 꿈 많이 꾸시는 분들도 있고 자고 일어나서도 아침에 몸수가 개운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요. 어, 요게 운이 들어오면서 내 몸으로 내가 어, 우리 토끼띠 분들 마흔여섯 살 토끼띠 분들이 이렇게 직성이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조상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어, 조상의 어, 업으로 이렇게 꿈도 많이 꾸시는 분들이 있고 또 조상 기운으로 내가 이렇게 몸수도 조금 무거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잘 살펴보시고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쉰여덟 살 계묘생 토끼띠 분들, 어, 쉰여덟 살 토끼띠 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시월달 운에서도 조금 힘들기보다는 일이 조금씩 풀어지는 운이에요. 요 십일월달 들어서면서 일이 확 풀어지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 쉰여덟 살 토끼띠 분들이 어, 금전의 운에서는 내가 벌고 갈 수 있고 어, 내가 사업이나 뭐 직장생활 하시는 거나 내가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좋은 일도 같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거나 변화를 주시거나 움직이는 수에도 다 들어와 있지만 사람 때문에 약간은 신경 쓰고 가고 사람 때문에 입설레 기설레 좀 이렇게 좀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주위에 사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쉰여덟 살 토끼띠 분들이 운에서는 대체적으로 다 열려져 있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자손으로 경사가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또 집안에 좋은 일도 따라오고 어, 운에서는 다 열고 가지만 어, 개인으로는 약간 이렇게 입설레 기설레 사람 때문에 약간은 풍파를 겪고 갈 수 있고 어, 주위에 뭐 영업하는데 같이 뭐 거래처라든지 아니면 사업하는데 내가 사업 거래처라든지 또 아니면 지인이라든지 어, 이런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괜히 뜻하지 않게 괜히 힘들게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 살펴보시고 사람들 간에 내 성격대로 하지 마시고 조금은 어, 서로가 이해를 하시고 따로거리고 움직이셔야지 어, 내 주장대로 내 성격대로 움직이셨다가 아, 괜히 입설레 귀설레로 내가 괜히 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몸수로 조금 무거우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길조심 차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아, 뭐 내 몸을 과로한다든지 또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나 아, 내 몸으로 움직이시는 분들, 아, 이런 분들은 몸 너무 피곤하지 않고 힘들지 않게 몸 관리 좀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괜히 내 몸으로 힘들면은 내가 아, 지병을 얻을 수고 내 몸이 힘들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몸 건강관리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칠십 세 우리 신묘생분들, 어, 칠십 세 신묘생분들이 어, 지금 칠십 세래지만 아직도 내가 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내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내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또 직장생활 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내가 칠십 대 요 연세가 됐었어도 내가 바쁘게 움직이셔야 되고, 내가 뭐 꼭 뭐 그립고 힘들고 이것보다는 내가 내 생활을 하기 위해서 내가 반듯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어, 생활의 패턴을 찾기 위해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운에서는 따라와 줍니다. 요 십일월 달 운에 아, 힘들었던 금전도 조금 안정을 찾는 수에 들어와 있고, 또 주위의 사람들로 또 힘들었던 것도 조금 안정을 찾는 수에 들어와 있고, 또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이런 걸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새롭게 투자를 하든가 아니면 변동을 주든가 변화를 주면은 어, 괜히 바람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문서를 새로 잡는 거 이런 것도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운에서는 크게 힘들기보다는 매사에 풀어지려는 운에 들어와 있고, 또 주위에 또 사랑, 인연, 이런 인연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 내가 뭐 친구를 만난다든지 내가 지인을 만난다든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조금 활기차게 움직이시는 수에 들어와 있고, 어, 생활 패턴이 조금 밝아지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뭐랄까 우리 칠십 세 신묘생분들은 어, 주위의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약간은 밝게 움직이시면서 내 생활도 이렇게 붙잡고 가시는 수에 들어와 있고, 또 변화 변동 이런 것만 조금 피해 주시고, 또 금전에 뭐 이렇게 나가는 금전 실물 같은 거 이런 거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어, 새롭게 뭐, 어, 투자를 하시거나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신묘생 분들이 어, 십일월 달에는 내가 힘든 것도 풀어지고 금전도 풀어지고 좀 생활 속에서 안정을 찾는 수에 들어와 있고 활력 있게 움직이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 토끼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십일월 달 운에서는 굉장히 운에서 받쳐주는 운이고, 어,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어, 내가 활동성 있게 움직이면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을 수 있고, 내가 하는 일에 내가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금전을, 어, 내가 벌고 안정되게 움직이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